자, 여러분 출발해 볼까요? 고고 갑시다. 이곳이 옛날에 이제 인쇄골목이었는데 옛날 모습과는 지금 완전히 다른 지금 상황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미션 카드에 있는 거랑 동일한 거를 찾아보는 게 이번에 풀이 과정입니다. 와, 여기 이런 식으로 배치돼 있구나.
오, 그렇네.
찾았어? 오케이.
얘랑 똑같은 사진 찾으면 돼.
응. 어, 화음아, 숨어서 하나도 안 보인다. 요렇게 숨어있는 곳에 요런 게 있을 줄은 몰랐네. 화라, 풀었어?
뭐가 있어?
찾아내자.
여기 좀 봐봐.
화음아, 화음이가 찾아냈어?
응, 저쪽에 있었어.
아빠, 거기.
잘했어.
내가 여기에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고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이 뒤로 가봤는데 이상한 게 보였어.
뭐라고? 하랑아, 일로 와. 하랑아, 네가 가봐.
화음이 최고.
꺼내서 하랑이 가야지.
아, 이거 이거
그래서 정답을 풀었습니까?
풀었어, 당연히.
정답을 풀었으니까 어떡해요?
오, 오케이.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.
화음이 아니었으면 못 풀었어.
아, 네가 돌아다녀야지. 네 얼굴. 어, 봐봐. 어. 네 얼굴 추적하는 거네, 이게.
엄마, 얘 내 얼굴 따라다닌다?
응.
오.
이거는 춤시, 어, 이거는, 어, 이거 좋다, 좋다. 이렇게 하니까. 한번 봐볼래? 좀 찍은 거, 이렇게 찍은 거? 수원 부국원. 야, 나, 잠깐, 나도 데리고 가. 이제 드디어 가보게, 가보았습니다.
야, 그러면 사람이 계속
다음을 찾아야지.
어, 아빠 이 층이야.
응.
이게 이 층이야.
수원역. 응.
할 수 있어요.
응, 올라가세요.
제가 먼저 올라가 봤는데 거기서 말을 말해줬어야 해요. 삼 층까지 있어요.
삼 층?
저 위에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.
여기에 뭐가 숨어있나 보죠? 전화기 또 있어? 여기도 뭔 전화, 전화를 받는 건가 보네.
현장 어딘가에 있는
뭘 찾는 거야, 화이야? 여기서? 물음표?
물음표 아까 저기 그 X자 있어.
현장 어딘가에 물음표가 있다는데 그 물음표를 못 찾고 있어.
아빠 일로 와봐. 내가 아까 물음표 하나 발견했던 거 같거든?
찾았어? 응.
발견했던 거.
아, 밑에서, 아, 나, 여기, 여기부터 봐, 여기부터. 일 층 또 내려가야 되잖아. 물음표 또 찾아봐. 물음표 몇 개 있대, 화이야? 네 개? 아, 그래서 여기서 못한다는 거구나, 지난번에. 해봐, 해봐, 해봐.
꽃다운 나이에
건축물 입력 첫 번째 줄? 그다음에
우리는 이를 산유라고 이름합니다. 그렇게
아, 이거네, 이거, 이거, 이거. 야.
현재 우리가 서 있는 부국원 이때 설립되었습니다.
뭐 나와?
부국원은 녹정 중심지였던 수원에 지어진.
여기도 전화가 있어. 전화 뭐라고 와? 이 층에 이런 공간이 있네. 알았어? 같이 화랑이 좀 기다려줘. 같이 가자. 화랑이 전화 받아봐. 시멘트 벽에 많네. 밖에 있는 그림에서 뭐 찾는 거래?
빨리 와.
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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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?
다 못 들었어.
한번 전화 더 해 그럼. <laughs>
저거는 또 다른 번호 찾아가고 또 하고 있는 거야.
알았어? 어. 야 화랑아,
왜?
저 번, 저 번호가 다른 의미가 있는 거래. 찾은 게.
다른 의미가?
응. 오, 이게 근대 복장 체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근대 복장을 해왔어요. 화이 잘 어울려.
아, 왜? 여자 도방, 여자 도방.
어, 가자. 가자, 독립운동하러 가자. 너도 독립운동하러 가자. 독립운동하러 가자.
오케이.
어. 야, 벌써 먹게? 다른 거 입어봐. 파랑이 다른 거 입어볼래?
아니, 나는 다른 거 안 할래, 그냥.
응. 그건 좀 긴 거다. 아니야, 아니야, 다 교복이야. 전부 다.
어. 또, 어, 그거 이거 어떻게 이거?
난 대한민국,
교복이 좀 더 큰 사람들 거니까. 황이 독립운동 할 거야?
대한민국. 제가 진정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여줄게요. 짜잔! 이게 진짜로 대한민국 국기입니다.
잘했어요.
아, 이거 한번 맞춰보자.
아, 이거 좀 아무튼 너가 우리 집의 얼굴이다. 야, 아까보다 이게 훨씬 잘 어울린다. 됐어. 자, 독립운동해. 독립운동 해봐. 다 했어, 이제. 어, 포토존 있네. 아, 맞네, 맞네. 여기 포토존 있네.
선글라스를 쓰고 돌아왔습니다.
네, 여기 포토존 써보세요. 포토존. 자, 독립운동 다 했으면 이제 감옥 가자. 감옥 가자. 지난번에 가봤지?
어떻게 나온지 보고 싶어, 나.
가봤지? 서대문 형무소 가봤지?
응.
어, 거기 가서 감옥 가자.
언니, 이제 언니
나 너무 많은 모임을 했어.
언니 공부.